자, 마지막 스테이지 갑시다. 추, 추로시티? 이름 이상해. 추로시티가 뭐야? 뭐야 얘네. 약간 생긴 게 이상한데? 저 아까 그 사람같이 생긴 건? 이건 장애물 피하는 거죠. 장애물 피하는 거죠. 발음이 꼬여나. 발음이 확실히 안 좋긴 한 것 같아 내가. 근데 마이크가 더 굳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이어폰으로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약간 울려서 들리지. 죽이고. 와, 근데 진짜 어렵다. 원래는 이거 이걸로 죽여야 되죠. 바로. 고르는 데만 벌써 죽었어. 이게 그러니까 확실히 어렵다니까. 핸드폰으로 하면. 디에스로 하는 게 훨씬 편하긴 해. 그치? 어? 이건 안 부서지는 건가 보네. 바꾸고. 또 한 방에 죽는 애들이 아닌 애들을 또 구분을 해야 돼. 한 방에 안 죽는 애들은 상대하기 너무 까다로우니까. 계속 문이 열리네요. 죽어.
얘는 약간 근데 브금이 밋밋하긴 해. 이 게임이, 슈팅 게임이 비지엠이 밋밋해. 그건 확실히 별로 안 좋은 건 맞아. 잘 만든 건 맞는데 비지엠이 밋밋해. 어, 뭐야, 벌써 보스야? 스캔. 오, 뭐야, 여기를 노리는 건가 보네, 팔을. 오. 어, 하나 파괴했고. 아니, 왜 이렇게 잘, 자꾸 잘, 낙구자리래. 자꾸 날 노려. 낙구자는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이야, 씨. 오, 파괴광선. 아, 이거 다음엔 죽는 거구나, 이 레이저. 생각해보니까. 뭐, 어떻게 피한대. 어, 부셨고. 하나 더 있겠죠? 어, 하나 더. 와, 진짜 말이 안 되네. 난이도가. 끝. 어, 마지막 스테이지가 아닌가 본데? 아, 하나 더 있나 보다. 스테이지가. 내가 착각을 했네. 하나 더 있네, 스테이지. 이거 최종 보스 아니야. 아, 맞네요. 하나 더 있네요. 어쨌든. 젠 뭐라고 써져 있었는데? 젠소, 젠소 스테이션? 뭔 소리야? 젠소가 뭔 말인지 모르겠네. 스테이션은 뭐 우주정거장 같은 거 말하는 것 같고. 앞전자였는데? 한자는 알아듣는데 일본어를 몰라가지고. 근데 소자를 안 봤어. 무슨 소였는지 앞전자만 보고. 이게 아마 마지막 스테이지일 거예요. 내 기억상에 아마 그래요. 오. 야, 근데 진짜 이거 잘 만든 게임은 맞아. 이거 닌텐도 디에스로 나온 게임이라니까. 아케이드 게임이 아니라. 뭐 그래픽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지만 표현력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올라가는 거 보면은.
닌텐도 디에스 게임 치고는. 이게 용량이 아마 몇 메가였더라? 팔 메가였나 십육 메가였나 그럴 텐데. 아, 모르겠다. 정확히 용량을 안 봤어. 아, 맞다. 그리고 그게 정확한 용량은 아니지, 생각해보니까 또. 왜냐하면 그 칩에 따라 용량이 정해져 있는데 그 안에 게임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 내부 게임 용량은 더 작을 수도 있어. 그 포켓몬스터도 그 블랙투였나? 그게 오백십이 메가바이트인데 원래 얼마 안 될 텐데 더. 그 칩만 오백십이 메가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용량은 더 작은 걸로 알아요. 어, 근데 진짜 이거 체력 엄청 많은 거예요. 이게 레이저를 쏘는 건데 몇 초 있다 죽잖아요. 그럼 일반 레이저는 절대 안 죽어요. 저거. 그냥 평생 쏴도 안 죽어. 저거 사라질 때까지. 그냥 맵에서 사라질 때까지 안 죽어요, 저거. 레이저가 엄청 약해가지고 이게 엄청 약해요, 위력이. 안 죽잖아, 잘. 워닝. 최종 보스입니다. 이거 하고 엔딩이에요, 이거 하면. 아, 엔딩 맞네. 이거 최종 보스야. 지금은 약점을 안 드러내네. 피해야 되네, 이거. 아, 이게 약점인가? 아, 약점이네요. 빨리 노립시다. 분리돼야 약점이 노려지나봐요. 저, 이, 여기, 여기 약간 삼각형 있는데. 이거 오래 걸리니까 그냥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다가가서 쏘겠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대가리가 나와요. 스타폭스 마냥. 스타폭스도 머리통이 최종 보스죠. 그 스타폭스 슈퍼 패미콤 버전도 그렇고, 그 육십사 버전도, 육십사 버전도 그렇고, 언제나 대가리가 약점이었어요. 대가리만 둥둥 떠다니는 게. 아, 근데 이거 정면에 다 막네, 얘가. 얘는 가로를 써야지. 비벼, 그냥. 터트려버려. 끝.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엔딩. 터질 거예요, 아마. 뻥. 이게 엔딩이에요. 근데 이 스토리가 뭔지 모르겠어. 스토리가 있는 게임은 맞아? 애초에? 오, S야. 와, S 받은 거 처음이다. 진짜 처음인데, S 받은 거? 이제 이렇게 엔딩이 납니다. 근데 엔딩은 되게 진짜 엔딩도 엄청 밋밋해요. 엔딩 보면은 진짜 밋밋하다고 생각이 될 거야. 그냥 이거 날아다니는 게 끝이에요, 엔딩이. 아무것도 없어.
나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게 뭐지라고 맨 처음에 생각을 했었지. 엔딩이 너무 밋밋해서. 다음 디에스 게임은 뭘로 할까? 내가 사실 디에스 말고 그것도 해야 되는데, 콘트라 같은 것도 한번 다시 찍어야 되는데, 일본판으로. 진짜 밋밋하죠, 엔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엔딩 끝이야. 진짜 그냥 그 스테이지에 모든 걸 다 쏟아부은 게임이야, 말 그대로. 아, 그리고 챌린지 모드도 있는데 그건 안 합니다. 그거는 진짜 말이 안 돼서 너무 어려워 그냥. 아, 이거 외국인들이 만든 게임이구나, 이 게임 자체가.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 아니구만. 일, 미, 외국에서, 해외 쪽에서, 영, 영어권 쪽에서 만들었나 보네. 아, 하, 일본인도 있네. 이거 일본인인가? Special Thanks 맨 처음에 있던 거. 이게 끝이에요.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이렇게 그냥 타이틀로 와요. 그리고 챌린지가 생겼어요. 아케이드는 그냥 스테이지를 정하는 거고, 그 챌린지는 그냥 이렇게 챌린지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 챌린지는 제가 할 수가 없는 수준이어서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끝.